지금 시간이 11시 24분인데요. 드디어 이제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 지금 빈지, 안개빈지, 오늘도 여전히 느립니다. 아, 우비 위에 안 입고 싶었는데, 아무튼 우비 입고 산행 시작해 보겠습니다. 누가 지나간 흔적이 있는데요. 능이 두 개가 있어요. 여기도 한 줄 나는 데인데, 벌써 다 따가고 새끼 나쁜 것 같아요. 더 찾아보겠습니다. 어린 능이들이 아주 예쁩니다. 아, 이거 다시는 여기 올 수가 없는데, 또 남겨두고 가겠습니다. 한 발 늦었습니다. 아, 제 코스마다 앞에 이렇게 사람 지나가는 흔적이 있어요. 계속 허탕인데요. 어휴. 아이고야. 이거 올라오는데 무지 힘드네요. 이 노루궁뎅이는 제법 크네요. 너무 힘들어요. 여기도 능이가 이제 자라네요. 아이고. 오늘도 능이 성과가 별로겠는데요. <laughs> 보라싸리 버섯이 다 끝난 줄 알았더니 늦게 올라오는 게 두 개가 있네요. 세 개, 네 개. 이야. <laughs> 아, 싱싱하죠? 아, 저건 썩었네. 아, 보라싸리 버섯 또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, 비가 오는 안개가 껴있는 깊은 산 속에 혼자 계실 수 있으세요? 어흥. <laughs> 이상하게 한 개밖에 없어요. 이 깊은데 습한 데로 올수록 아예 안 나거나 습이 좋아서 잘하면은 대박 만날 수 있거든요. 더 찾아볼게요. 예, 개능이 버섯을 만났습니다. 능이 말고 개능이 버섯이랑 개능이 버섯 아제비가 있는데, 뭐 설명을 하는데 뭐 가표면 봐서는 도저히 모르겠고, 크기가 말입니다. 개능이 버섯이 이렇게 좀 큰 버섯이고, 개능이 아제비가 상대적으로 되게 작은 버섯이라고 설명되어 있더라고요. 크기로. 어쨌든 뭐 우려서 식용한다고 하는데, 은근히 그 개능이 버섯이랑 개능이 버섯 아제비를 먹고 응급실에 실려갔다는 얘기가 많아요. 여러분들 되도록이면 드시지 마세요. 그 뭐 무늬 노루털 버섯 아제비 그 명칭이 싹 없어지고 개능이 버섯 아제비로 명칭이 바뀐 것 같습니다. 각자들이 하도 버섯을 이름을 바꿔놔서 아주 버섯 공부하기가 어려워요. 그래도 바뀐 명칭을 우리가 계속 찾아서 사용 계속 해야 되겠죠. 왜냐면 그래야 뭐 논문 같은 것도 좀 참고하고 그러지. 능이가 나올 만한 환경인데도 개차가 왔거든요. 이상하게 안 보입니다. 오늘도 연기색 버섯이 여기저기 많이 보이네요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조금 그나마 발견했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감사. 와, 감사합니다. <laughs> 저 파인 흔적 보이죠? 무심코 잡았다가 물컹거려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. 가표면에 긴 털이 있고요. 아이고, 잘 안 보이나? 꼭 진흙버섯 같죠? 이게 그냥 시루뻔 버섯이에요. 잘 깨지고, 이게 진흙버섯, 상황버섯인 줄 알고 채취해 오시는 분들이 있죠. 진흙버섯은 이렇게 쉽게 안 깨지고 또 털이 없죠. 여러분들, 저기 안개속 보면서 무슨 생각 드세요? 저는 지금 힐링하고 있어요, 그냥.